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오늘은 대전 재개발구역의 시공사 선정 소식을 좀 전해드릴 텐데요. 최근에 대전에서 조합이 설립되거나 조합 설립을 앞두고 있는 곳들, 이런 곳들에서 시공사 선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입지가 별로 좋지 않은 구역들, 동구의 구역들이라든가 중구의 남동부에 있는 구역들이 시공사들이 관심을 갖지 않다 보니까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하고, 구역 지정되고 조합이 설립됐지만 시공사를 구하지 못하면 더 이상 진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전의 입지가 좋지 않은 곳은 굉장히 어려운 실정인데요. 그런 곳으로의 투자라든가 아니면 거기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은 나중에 재개발로 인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산성동 일 구역이 새롭게 시공사 선정이 됐다는 거, 이 어려운 시기에도 시공사가 선정이 됐다는 것은 굉장히 높이 평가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대사동 일 구역도 마찬가지로 지에스건설이 나가면서 이번에 시공사를 찾았는데요. 바로 찾아서 총회까지 통과가 됐습니다. 두 구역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산성동 일 구역 조감도입니다. 총 여덟 개 동이 건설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남동과 남서 방향으로 배치가 되는데요. 시공사도 KCC 일군 시공사는 아니지만은 도급순위 이십 위 안에 들어가는 시공사다 보니까 나쁘지 않은 시공사가 선택이 되고 조건도 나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산성동 일 구역이 구역 지정 당시에는 총 구백육십팔 세대를 건설할 것으로 생각했는데요. 이번에 시공사 제안에서는 구백이십사 세대로 마흔몇 세대가 좀 줄었죠. 그 대신 건폐율이 좀 줄면서 좀 쾌적한 단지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지하층 수도 한 층을 좀 줄이면서 공사비를 좀 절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임대를 제외하고 오구 제곱미터가 많이 좀 줄었습니다. 그리고 칠사 제곱미터는 아예 없어졌죠. 칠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가 요새 미분양 난 단지들을 보면은 거의 칠사 제곱미터가 많이 남아 있어서 애물단지로 취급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칠사를 많이 줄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팔사 제곱미터를 거의 비슷하게 가져간 것으로 보이고, 큰 평수 백일 제곱미터 사십일 평 같은 경우가 백이십 세대 정도로 늘었습니다. 조합원 같은 경우는 팔사 이상은 다 가져갈 수 있는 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산성동 일 구역 배치도 보시면요, 남동 방향과 남서 방향 그리고 정남 방향으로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동간 간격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굉장히 큰 중앙 광장 그리고 중앙 통로라고 해야 되나요? 요게 있는 것이 좀 장점으로 보이고, 오른쪽으로도 공원이 꽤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건 제안서다 보니까 정비계획 변경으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점을 참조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산성동 일 구역에 케이씨씨가 제안했던 내용을 보면요, 총공사비 삼천백칠십팔억, 평당 한 육백이십오만 원 정도로 제안을 했는데, 최근에 대전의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서 육백십에서 육백사십만 원 정도 공사비가 정해지는 거하고 비교하면 좀 낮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조합원의 추가 분담금의 납부는 십, 제로, 구십인데 요거는 수요자 금융조달 방식이고요. 어, 원래대로 한다면 십, 육십, 삼십이 맞습니다. 수요자 금융조달 방식은 이 이자 부분을 육십 퍼센트를 빌려줘서 이자를 납부하라는 얘기고요. 대물변제는 내용이 없습니다. 대물변제라는 건 뭐냐면 나중에 미분양이 발생했을 때 시공사가 공사비 대신 아파트나 상가 건물로 대신 받아오는 걸 대물변제라고 하는데 이번에 내용이 없었고요.
예전에 대전 부동산이 굉장히 좋을 때 그때 대물변제가 조건이 굉장히 많았죠. 하지만 요즘은 대물변제하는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조합원 마감재라든가 조합원 특화, 조합원 제공 품목은 일 세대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을 신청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분들한테는 하나에만 조합원들한테 혜택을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런 혜택이죠. 발코니 확장이라든가 로이 복층유리, 그리고 유리난간대 이런 것들을 다 조합원한테는 공짜로 다 주는데 원 플러스 원 신청하는 분한테는 하나는 안 주겠다는 건데요. 조합원 혜택은 괜찮습니다. 뭐 화장대, 현관 중문, 시스템 에어컨, 육십오 인치 티비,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 전기오븐 이런 것들 다 준다고 하니까 나쁘지 않은 제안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산성동 일 구역 이후에는 어, 내년 유월에 건축심의, 그리고 사업시행인가는 이천이십칠 년 사월에, 관리처분인가는 이천이십팔 년 팔월에, 이천이십구 년 십일월에는 착공을 들어간다는 일정을 제시했습니다. 산성동 일 구역은 입지는 지금 굉장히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네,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지구하고 이제 이어지는 지역인데요. 이 지역들이 전체적으로 재개발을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재정비 촉진지구는 아니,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재개발을 하다 보니까 노후된 주거단지들이 싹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서남부 터미널이 주택 건설이 거의 확정이 돼서 팔백이십구 세대가 예정되어 있고, 지역주택조합은 철거 끝났고요. 그리고 실스테이트도 건설을 하고 있죠. 그 외에 산성동 이 구역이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고, 나머지 뭐 구역 지정이 거의 대부분 됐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다 만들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주거 환경은 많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문화역, 광역철도 문화역이 멀지 않게 위치하고 있고, 트램역도 아주 멀지는 않습니다. 걸어다닐 만한 위치에 트램역이 있다고 보시면 되니까 입지는 지금보다 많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대사동 일 구역입니다. 대사동 일 구역은 지에스건설이 빠져나가면서 지에스건설이 지금 지방사업을 잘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이천십구 년에 지에스건설이 시공자로 선정됐지만은 시공자 해지가 되고 재선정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진흥기업, 좀 생소하시긴 하시겠지만은 진흥기업은요, 수성그룹의 계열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흥기업이 시공사로 선정이 됐습니다. 대사동 일 구역 총 천팔십 세대 지어지고요. 오구, 칠사, 팔사, 구팔, 백이까지 좀 다양한 평형으로 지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사동 일 구역 배치도인데요. 남동과 남서 방향으로 배치가 되는데, 대사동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사업시행 계획 인가가 통과가 됐습니다. 건축심의 같은 게 다 통과가 됐다는 얘기죠. 만약에 시공사가 새로 선정이 돼서 만약에 이런 설계들을 바꾸게 된다면 다시 건축심의, 여러 가지 심의부터 해서 사업시행 인가를 다시 받아야 되는 어려움이 있는데요. 어, 이전 조건을 그대로 새로운 시공사가 승계하는 조건으로 이번에 시공사가 선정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랬던 경우가 있죠. 용두동 이 구역이 아이에스 동서에서 디엘이엔씨로 바뀌면서 경미한 변경만 거치면서 다시 심의를 받는다든가 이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여기도 그렇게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문산 라인이다 보니까 층수는 그렇게 높게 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좀 낮은 층수긴 하지만은 그래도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고 공원뷰가 가능한 세대다 보니까 대전 동구의 보문산 라인 중에서는 그나마 인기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번에 주요 내용 보면요, 평당 공사비를 굉장히 적게 했습니다. 오백구십구만 원. 어, 굉장히 적은 거죠. 좀 아까 산성동 일 구역이 육백십오만 원에 비해서 굉장히 적고, 추가 분담금은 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자 후불제로 소비자 금융 조달 방식하고 똑같은 내용이죠. 그리고 여기는 대물변제 불가, 그리고 조합원 마감재 여기도 일 세대. 조합원의 혜택은 산성동 일 구역보다는 조금 못하긴 하지만은 여기도 냉장고라든가 세탁기, 뭐 오븐, 시스템 에어컨 이런 것들은 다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군데 다 시스템 에어컨은 전 방이 아니라 두 개에서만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공사 해지가 되면서 관리처분 인가가 굉장히 늦어졌죠. 대부분 대전에서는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일 년에서 한 일 년 반 내에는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는데 대사동 일 구역은 그거보다 더 늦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뭐 바로 대사동 일 구역은 관리처분 인가를 내년에 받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트램이 들어오고 베이스볼 드림파크가 여러 가지 문화시설들이 들어온다는 장점, 그리고 초중고가 아주 멀지 않다는 장점 등이 있는 구역인데요. 아무래도 대전 중구의 보문산 라인 쪽이다 보니까 서구나 유성구에 비해서는 관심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긴 한데요. 그래도 새롭게 시공사가 선정됐기 때문에 빠르게 이제 사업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대전 재개발 재건축 시공사 선정과 재선정 과정을 좀 말씀드렸고, 대전 재개발 재건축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매물 상담, 매매 상담 원하시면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